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인구가 증가할수록 안전한 먹거리를 공급하는 농업의 역할은 더 중요한데요. 평택시는 전문 농업인 양성을 목적으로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슈퍼오닝 농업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삼 일 슈퍼오닝 농업대학에서 제십이 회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평택시가 주관하는 제십이 회 슈퍼오닝 농업대학 졸업식이 십삼 일 농업기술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졸업식에는 정장선 시장과 권영화 의장, 농업대학 동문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학사 경과보고와 졸업장 수여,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슈퍼오닝 농업대학은 세계를 주도하는 농업인이 되자라는 교훈 아래 국제적 감각을 갖춘 농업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평택시가 운영하는 교육과정입니다. 이날 졸업한 수료생 백일곱 명은 지난 일 년간 생활원예과, 소득작물과, 농산물 가공과 세 개 과정을 이수하고 논문 심사와 평가시험을 거쳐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얌비네에 대해서 논문을 써가지고 어, 그거를 직접 키우면서 어, 또 그거를 소득까지 갈 수 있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는지까지에 대해서 모두 같이 연구해서 발표하고 했습니다. 어, 지금 귀농 일 년 차인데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정장선 시장은 졸업생들에게 슈퍼오닝 대학에서 배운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평택 농업 발전을 선도하는 데 앞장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런 농업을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가고 어떤 농업을 할 것이냐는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짊어지시고 또 앞으로 계속 해 나가야 될.
앞으로도 먹거리 창출하는데 우리 평택 시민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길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기술 아낌없이 옆에 분들하고 공유.
한편 슈퍼오닝 농업대학은 지난 이천팔 년부터 축산과, 농산물 가공과, 농산물 마케팅 등 총 열세 개 과를 운영해왔으며 총 천여든여덟 명의 농업 전문가를 양성했습니다. 십이 기 슈퍼오닝 농업대학 학생들이 일 년간의 학사과정을 마무리하며 졸업식을 맞이했습니다. 졸업생들은 평택 지역의 대표 농산물인 쌀을 주제로 농산물 가공품을 개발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도 평택시 농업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농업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이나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